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크고 복되고 귀한 은혜를 마음껏 받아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힘차고 귀한 찬양 불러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조선시대의 남녀 관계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상명하복 삼종지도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전부 다 조선시대가 이런 시대라고 생각합니다. 대부분 그런 시대로 살았음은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백 퍼센트라는 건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 관계들 가운데에서도 오히려 지금 이 시대보다 훨씬 더 민주적이고 훨씬 더 아름다운 부부관계를 이루어간 사람도 얼마든지 있게 마련입니다. 십육 세기 조선 중기에 선조시대 때 살았던 미암 유희춘과 그의 아내 송덕봉은 너무너무 금술이 좋은 부부였습니다. 두 분은 평생을 살면서 이 편지를 자주 주고받았습니다. 미암이 벼슬을 하기 위해서 한양에 올라간 적이 있습니다. 그때 고향에 있던 아내가 그리워서 편지를 썼습니다. 어떤 내용이었냐 하면, 내가 삼, 사 개월 동안 고향을 떠나서 독수공방하면서도 일절 여색을 가까이 하지 않고 있으니 당신은 고마운 줄 아시오 라고 편지를 썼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내가 편지를 받고 답장을 썼는데, 당신 주변에는 종복들이 많이 있고 노비들이 많이 있어서 그렇게 생색을 내지 않아도 충분히 소문이 나서 내가 얼마든지 알터인데, 오히려 그렇게 소문을 내니 더, 더 짚이는 곳이 있고 더 마음이 불편하오니 내가 올라가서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글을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글을 받고 미암은 다시 사과의 편지를 써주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오가는 글 가운데 서로가 금술이 더 쌓이고 더 깊어가는 부부관계를 만들어 갔습니다. 실제로 미암은 아내가 병이 들면 휴가를 내어서 직접 간호하기도 했고, 나라에 좋은 일이 있거나 구경거리가 있으면 아내와 딸을 데리고 가서 좋은 구경을 함께 하기도 했습니다. 말년에 아내가 쓴 글을 함께 묶어다가 덕봉집이라는 문집도 내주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서로 깊은 사랑과 우정을 나누다가 남편이 먼저 세상을 떠나고, 그리고 팔 개월이 지나서 아내도 오십팔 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두 사람의 사랑하는 관계는 천생연분, 지기지우, 부창부수라고 불러도 아깝지 않을 만큼 아름다운 부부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하나님의 말씀에 보면 마리아와 요셉, 요셉과 마리아가 등장합니다. 이 두 분은 예수님을 품었던 분들입니다. 아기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을 직접 낳았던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이고 예수님을 직접 기른 아버지, 어머니였습니다. 이분들의 삶을 보면 아, 정말 그럴만하구나. 정말 이분들이 예수님을 품고 낳고 기를만하구나 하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예수님의 족보를 우리가 지금 함께 살펴보았는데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까지 달려오는 족보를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도 고민이 되었을 것입니다. 내가 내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야 되는데 정말 예수를 열 달 동안 품을 만한 여인이 누가 있을까? 그리고 이 예수를, 인간 예수를 길러낼 아버지는 어떤 사람이면 좋을까? 하나님도 고민이 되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면 참 좋을까? 하나님이 살피고 살피고 또 살피다가 두 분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가정을 꾸리고 사는 사람이 아니라 아직까지 결혼하지 않은 예비 부부였습니다. 마리아와 요셉, 요셉과 마리아였습니다. 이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그들은 예수를 마음에 품고 몸으로 품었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 초대교회에는 이 수많은 논쟁들이 있었는데 그 논쟁 중에 가장 유명한 논쟁이 유한이 무한을 품을 수 있느냐 하는 논쟁입니다. 쉽게 말하면 우리 인간은 유한한 존재 아닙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인데 인간 같은 유한한 존재가 어떻게 저 하늘에 무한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품을 수 있겠느냐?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의 학자들, 철학자들의 논쟁이요 고민거리였습니다. 물컵이 한정되어 있는데 용량을 넘어서는 물을 무한정 담을 수 없는 것처럼 인간의 한계가 있는데 어떻게 무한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품고 담을 수 있느냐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믿음이 없는 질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신비로 얼마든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인간에게 보낼 수 있고, 인간은 하나님을 믿는 이 간절하고 올바른 믿음을 가질 때 얼마든지 하나님의 신비를 우리 마음속에, 영혼 속에, 심령 속에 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신비를 함께 깨닫고 발견해 나갈 것입니다. 먼저 십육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독특한 방법으로 마리아와 요셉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라는 말을 보니까 마리아와 요셉 중에 무게중심이 어디로 기우는 것 같습니까? 당연히 우리가 보니까 마리아에게로 무게중심이 기우는 것 같습니다. 요셉을 소개하는데 굳이 마리아라는 여인을 데려와서 소개해야 되는 이유, 충분히 마리아가 그럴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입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품었던 어머니입니다. 대통령이 되고 나면 우리는 대통령의 어머니가 누굴까라는 질문을 가집니다. 도대체 어떤 여인이 대통령을 낳았을까? 사람들은 역사적으로 위대한 인물을 보면 그 인물을 낳은 어머니에 대해서도 궁금함을 가집니다. 링컨의 어머니가 누구일까? 한석봉의 어머니는 어떤 사람이었을까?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는 어떤 삶을 살았을까? 그래서 역사가들은 그분뿐만 아니라 그분의 모친, 부친까지도 함께 조명하고 역사적 평가를 내립니다. 사람이 이러한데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이 마리아를 소개하는 본문은 누가복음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리아가 어떤 사람인가? 누가복음 일 장 이십칠 절 그리고 삼십 절, 삼십일 절을 보시면 마리아를 잘 소개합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마리아는 정혼한 처녀였습니다. 요셉이라는 총각과 약혼한 사이였다는 말입니다. 요즘으로 치면 결혼을 앞둔 신부였습니다. 아직까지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결혼을 앞둔 신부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두려움 반, 설렘 반, 기대 반입니다. 두려움도 있습니다. 내가 정말 이 남자를 만나서 평생토록 해로하고 의지하고 살아가도 될까 하는 두려움, 설렘도 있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이었기 때문에 결혼 생활은 아주 낭만과 핑크빛으로 물든 생활일 것이다. 설렘도 있습니다. 결혼해서 잘 사는 친구들, 언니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결혼하면 행복할 수 있겠다 하는 설렘도 가집니다. 결혼해서 몇 명의 아이를 낳을까? 나는 아이를 어떻게 길러갈까? 인생의 계획도 세웁니다. 그런 중에 그녀가 기도하고 있던 중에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짧은 인생이지만 천사를 만난 적은 그녀는 처음이었지 않겠습니까? 천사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여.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다니 설레지 않겠습니까? 아, 나에게 은혜가 임하는구나. 어떤 은혜를 주시려고 하나 귀를 기울이고 들어봤더니 이제 너에게 잉태가 될 것인데 너가 아들을 낳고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세상에 천사가 아들의 이름까지 지어왔습니다. 나는 아직까지 결혼하지 않은 처녀의 몸인데, 그런데 천사가 너는 곧 아들을 가질 것이고 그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아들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까지 정해주고 돌아갑니다. 얼마나 당혹스럽고 놀랍겠습니까? 만약 이 일이 알려지고 임신한 사실이 모든 사람에게 드러나면 그 당시 율법에 의하면 그녀는 돌에 맞아 죽어야 됩니다. 돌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부정한 여인이라고 해서 손가락질 받고 끝나는 정도가 아니라 돌에 맞아 죽어야 마땅한 여인이 됩니다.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될 것, 과연 이것이 은혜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천사를 보내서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여. 그런데 과연 이것이 은혜일까? 정말 그 당시 이 처녀 마리아에게 은혜라면 무엇이 은혜여야만 했습니까? 상상을 한번 해보면 남편이 될 요셉에게 숨겨둔 상속자가 있었는데 할아버지 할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셔서 어마어마한 상속금을 상속받았다. 그래서 이제는 평생 돈 걱정, 물질 걱정 없이 살 수 있게 되었다. 내가 이 소식을 전해주기 위해서 왔노라 라고 한다면 이게 은혜 아니겠습니까? 가난한 여인 마리아에게는 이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혹은 요셉이 돈을 모아두었는데 이 돈을 혹은 누구에게 투자를 했는데 투자금이 이제는 엄청나게 불어서 너가 걱정할 필요 없이 평생도록 자녀를 원하는 대로 낳고 원하는 대로 기르고 저 로마도 유학 보내어서 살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이것이 은혜 아니겠습니까? 결혼을 앞둔 처녀 마리아에게는 은혜라면 이런 정도가 은혜일 것입니다. 그런데 돌에 맞아 죽을 저주받은 일이 은혜라고 했습니다. 잉태했고 아들을 낳을 것이고 그 아들 이름이 예수다. 우리가 오늘 여기서 은혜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과연 은혜가 무엇이냐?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일방적으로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은혜 받는 입장에서 우린 너무나 선별적 은혜만 추구했습니다. 내 입장에서 내가 좋은 것, 내가 원하는 것만 은혜라고 고집하고 생각했습니다. 올 한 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것들 중에 내가 은혜라고 손꼽을 만한 것이 과연 몇 가지가 있는지.
하나님, 이것도 은혜가 아니고요, 저것도 은혜가 아닙니다. 나는 한 해를 돌아보니 은혜라고 할 만한 건 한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왜 다른 사람은 저렇게 많은 은혜를, 은혜를 주시는데 나에게는 이렇게 은혜가 인색하십니까? 하나님께 그렇게 원망해 보지는 않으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출애굽 이후에 광야 사십 년을 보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그 어느 누구도 광야 생활 사십 년을 은혜라고 생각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실 때는 이들에게는 광야 사십 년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 사백 년 이상이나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했기 때문입니다. 광야 생활을 통해서 그들의 영혼이 정결해지고 순결해지고 그들의 마음속에 있던 우상의 짐들이, 우상의 때들이 다 벗겨져야만 됩니다. 그래서 사십 년 광야 생활은 하나님 입장에서는 은혜를 부어주신 기간입니다. 만나도 주셨고 메추라기도 주셨고 놀라운 기적도 많이 부어주셨습니다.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생이라고만 여겼습니다. 출애굽해서 곧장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 그것만 그들은 은혜라고 여겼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길을 돌아보면 수고도 주시고 고생도 주시고 때로는 사람에게 속고 사기당하는 어려움도 허락해 주시고 내가 간절하게 손 모아서 기도하는데 이 기도가 응답되지 않고 자꾸만 기도 응답이 지연되는 경험도 하게 됩니다. 과연 우리는 이걸 은혜라고 받을 수 있느냐? 어떻습니까? 과연 우리는 내 입장에서 하나님 이게 은혜입니다 라고 받을 수 있겠는가? 마리아는 어땠을까요? 누가복음 일 장 삼십팔 절을 보시면 마리아가 이렇게 받아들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주의 여종이오니 라는 이 고백이 대단히 중요한 고백입니다. 나 같으면, 여러분들 같으면 천사가 이렇게 말할 때 전 이렇게 대답했을 겁니다. 잠깐만요. 지금 저의 신분이 요셉이라는 사람과 정혼한 사이입니다. 요셉과 상의해야 됩니다. 저의 신분은 정혼자 약혼녀입니다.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신분을 주의 여종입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위대한 고백인 이유는 자신의 근원적인 정체성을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정체성을 가지고 살지 않습니까? 학생은 학생대로, 직장인, 사업하는 사람, 부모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학생이라면 취업이 그들에게는 은혜 아니겠습니까? 직장인이라면 일확천금과 승진이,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사업의 확장이, 부모라면 자녀가 출세하고 잘 되는 것, 이것이 은혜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런 정체성을 덧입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 이 차적인, 삼 차적인 껍데기 정체성입니다. 이 정체성을 다 벗고 나면 오직 한 가지 남는 것이 있는데, 하나님과 나와의 단독자의 관계로서 남는 오직 유일한 한 가지 정체성은 주의 종, 주의 여종이라는 정체성 한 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뭐라고 부릅니까? 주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주님이라고 부르는 순간 우리는 종이 됩니다. 주님이라고 부르는 순간 우린 여종이 됩니다. 그래서 종이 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 말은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하십시오. 순종하겠습니다. 이 고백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마리아는 그런 상황에서 저는 정혼한 약혼녀입니다 라는 이 차적인, 삼 차적인 정체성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걸 다 벗고 오직 유일한 근원적인 자신의 인생의 뿌리의 정체감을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부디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평생을 살다 보면 나도 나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하도 많이 옷을 껴입어서, 하도 많이 갈아입어서, 학생이었다가 직장인이었다가 사업가였다가 부모였다가 여기 가면 이 정체성, 저기 가면 저 정체성으로 살아가서 나도 나를 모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가장 유일한 근원적인 정체성은 우리는 주님의 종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생의 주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든지 간에 우리는 그것을 은혜로 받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리아는 미약하고 연약한 여자아이였습니다. 처녀였습니다. 그런데 이런 위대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유한한 존재가 무한하신 하늘의 능력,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품을 수 있는 위대한 예수님의 어머니가 될 수 있었습니다. 역사상 단 한 사람, 오고 올 모든 인류 중에 단 한 명의 여인이 차지했던 그 놀라운 자리를 마리아는 이 믿음으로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위대한 믿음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셉은 어땠습니까? 부창부수, 요셉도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오늘 말씀 십구 절을 보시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요셉을 설명할 때 한 단어를 말했습니다. 의로운 사람이라, 디카이오스.
요셉의 의로움은 두 가지 방향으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 방향은 사람을 향한 의로움입니다. 마리아를 향한 의로움입니다. 마리아가 임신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고민이 심하게 되었습니다. 자존심도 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의 마음에는 마리아가 염려되었습니다. 자기가 이걸 드러내기 시작하면, 소문내기 시작하면, 마리아, 너는 부정한 여인이다 라고 입 밖으로 한마디만 하면, 그러면 마리아는 저작거리에 끌려 나와서 돌에 맞아 죽어야 됩니다. 염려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 일을 처리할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염려하고 고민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덮어주려고. 어떻게 해서든 이 여인을 그 부끄러움 가운데서 덮어주려고, 사람들에게 돌팔매질 당하지 않도록 여인을 보호해 주려고 그는 의롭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이 의로움입니다. 혹시 우리가 의로움을 착각하거나 오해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진실을 드러낸다는 명분으로 사람들의 발가벗기는 것까지 모든 걸 다 드러내기를 좋아합니다. 부끄러운 것을 다 드러내버립니다. 진실규명이라는 미명하에. 그것이 과연 의로움인가? 모든 진실을 다 드러낸다는 것은 그 근저에 어떤 욕망이 도사리고 있느냐? 내가 빠져나가고 싶은 욕심입니다. 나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나는 죄가 없습니다. 나는 이 일과 무관합니다. 저 사람이 잘못했습니다. 저 사람을 벌 주십시오. 세상은 그렇게 돌아갑니다. 폭로하고 밝히고 드러내고 잡아가고 가두고 고소하고 고발하고, 이것이 세상입니다. 과연 이것이 의로움인가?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덮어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밑에 우리의 죄짐을 묻어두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십자가 뒤에 숨겨두셨습니다. 예수님은 그것이 의로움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를 찾아가서 앉혀놓고 묻습니다. 너희들 왜 이렇게 했니? 아담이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한 저 여자가 내게 줌으로 내가 먹었습니다. 유쾌하십니까? 진실을 밝혀서 신나십니까? 부끄럽기 짝이 없지 않습니까? 아담이 만약에 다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 탓입니다 라고 했으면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그런데 아담은 진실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아름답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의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정말 의는 가려주고 용서하고 덮어주고 내가 그 모든 속상함과 괴로움을 함께 짊어지고 가는 것, 이것이 의로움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마리아를 덮어주려고 했기 때문에.
의로움의 또 다른 방향은 하나님을 향하여 드러납니다. 고민하고 있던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현몽시킵니다. 말씀합니다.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성령으로 잉태된 자이니라. 얼마나 기뻤을까요? 오늘 말씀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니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즉시 데려왔습니다. 즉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내 데려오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잉태된 자녀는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다. 그녀는 부정한 여인이 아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나면 그 순종의 책임은 자신이 져야 됩니다. 어떤 책임을 져야 할까요? 동네 사람들이 얼마나 수군거리겠습니까? 저거 바보라고 얼마나 수군거리겠습니까? 마리아가 잉태한 그 아이, 과연 누구의 아이일까? 혼전에 임신한 아이일까? 다른 사람의 아이일까? 나중에 태어나고 나서도 그 꼬리표가 계속 따라다닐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은 개의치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해서 그 순종한 대가와 순종한 십자가는 내가 지고 가겠다고 결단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의로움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의로움은 말씀대로 순종해서 그 모든 십자가와 고통과 수치와 모욕과 사람들의 손가락질과 수군거림은 내가 지고 가겠습니다 라고 결단하는 것, 이것이 의로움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의로운 사람입니다. 사람을 향하여 의롭고 하나님을 향하여 의로운 사람, 그가 바로 예수님의 아버지 요셉이었습니다. 두 분이 비슷하지 않습니까? 마리아의 남편 요셉이라 할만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품은 부모라 할만하지 않습니까? 성탄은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는 날입니다. 오시는 예수님을 내 곁에 세워두는 날이 아니라 오시는 예수님을 내 심령 속에 맞이하는 날입니다. 내 영혼 속에 예수님을 깊이 영접하는 날입니다. 예수님을 품고 예수님을 영접하기 위해서는 나도 마리아 같이 되어야 합니다. 은혜를 은혜로 여길 수 있는 사람, 근원적인 정체성을 가지고 저는 주의 여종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 예수님을 맞이하고 영혼 깊이 영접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요셉처럼 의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가려주고 덮어주고 말씀대로 이루어지되 나는 그 말씀을 살아간 대가를 내가 십자가 지고 가겠다고 결단하는 사람, 그런 인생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결단하면 나로부터 주님의 은혜가 다시 세상 가운데로 주변 사람에게로 흘러나갈 것입니다. 그 놀랍고 귀한 은혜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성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놀랍고 귀하고 복된 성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시는 예수님을 문 앞에 세워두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신 예수님을 내 곁에 세워두지 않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내 심령에 들어와 좌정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아직 마리아처럼 요셉처럼 되지 못해서 주님을 멀리 두고 있는 우리의 완악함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마리아처럼 은혜를 은혜로 여기게 하여 주옵소서. 껍데기 정체성을 벗고 근원적인 정체성, 종된 자의 정체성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요셉처럼 의로운 사람이 되어서 사람을 사랑하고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순복하며 무릎 꿇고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심령 속에 들어오신 예수님, 그 주님을 영접합니다. 영접하신 그 주님 좌정하여 주옵소서. 그 주님께서 이제는 내 속에서 변화를 일으켜 주시고 그 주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의 주변과 가정과 내가 살아가는 삶을 변화시키는 귀한 은혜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